차에 장착하겠습니다. 차로 이렇게 가져가서 조립하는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해요. 이거를 보게 되면은 뗄 때도 그렇게 뗐다고 생각하고, 들어간 조립되는 상태를 보면 아, 나올 때도 글로 나오고 들어갈 때가 또 그렇게 들어가면 나올 때 그렇게 나오는구나 생각하면 됩니다. 터보는 반드시 위로 빼는 거고요. 뺄 때는 설명해 드립니다. 흡기 매니폴드, 또 EGR 쪽으로 가는 파이프 2개, 배기 매니폴드, 이렇게 볼트 순으로 돼 있어요. 그럼 분해할 때는 배기 매니폴드 19mm 짜리 2개를 먼저 풀고요. 다음에 터보를 고정하고 있는 요 아래 다이 볼트 14mm가 하나가 있어요. 다이 볼트를 끌고 그 다음에 호스를 빼는 거죠. 호스 빼고 그 오일 파이프 요거 12mm 짜리 풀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뭐 이제 옆에 터보를 잡고 있는 그 흡입과 배기 호스, 인터쿨러에서 빨아들이는 그 흡입과 배기 내보내는 그 호스 두 개를 풀은 다음에 위에 매니폴드 볼트만 풀면 빠지게 됩니다. 빠질 때는 어디로 빠지냐? 이 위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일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 제네레이터를 떼어야 돼요. 제네레이터는 14mm 볼트 2개, 12mm 하나, 그렇게만 풀르고 벨트를 이렇게 장력을, 텐션을 이렇게 밀어서 벨트를 살짝 걷어내면 되는 겁니다. 이따가는 그대로만 또 끼면 되는 거고요. 그런 과정을 거치면 되고, 또 모르면 영상을 통해서 다시 보기로 해서 다시 들어보세요. 말로 하는 대로 그대로 되는 거니까요. 자, 조립하는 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빠진다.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, 분해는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걸 보게 되고, 지금 조립하는 것을 보면서 분해는 그 위치로 들어간 데서 나오고, 지금 조립이 되면 반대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나왔으니까 조립이 되고요. 그거를 상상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조립합니다. 자, 호스들이나 여러 가지가 바깥으로 이렇게 안으로 막 끼지 않게끔 이렇게 바깥쪽으로 살짝 움직여 주고요. 자, 이 좀 무거운 듯 하지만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. 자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.
매니폴드를 이제 맞추는 게 조금 이렇게 이제 맞아가고 있습니다. 걸쳤으니까 이제 밀면은 되는 거겠죠. 그럴 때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EGR 밸브 쪽에 12mm 그것도 잘 맞춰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맞춰 놨습니다. 그 다음에 EGR 밸브 쪽 파이프 쪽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원래 리프트를 들으는 게 편하기는 한데, 자, 손으로 EGR 밸브 쪽을 잘 잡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호스를 하나 끼고 볼트를 이제 걸쳐 놨으니까 저 아래쪽으로 가서 머플러가 타고 있지 않게끔, 이런 데 타고 있으면 이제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래쪽으로 가서 한번 그걸 맞추겠습니다. 차량을 들어 올리고요. 자, 차량을 들어 올리겠습니다.
사실상 이제 이 정도가 조립이 되면은 거의 다 장착이 된 거로 생각하면 돼요. 아래쪽에서 그 헤드 부분의 그 매니폴드 쪽에 잘 맞추기만 하면은 조립은 이제 거의 끝이죠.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놓고 요 아래쪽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등을 여기다 연결해 놓고, 아주 아주 작업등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맞춘 다음에, 자, 이렇게 아래쪽에서 딱 밀어넣으니까 아주 제대로 딱 들어가죠. 왜 그러냐면 그쪽에 아주 아래쪽으로 이렇게 축 처진 것을 여기서 딱 밀으니까 너무 잘 들어가잖아요. 그렇게 하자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립을 하면 돼요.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조립을 하면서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겠죠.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았는가? 그거는 너나 나나 만족하게 살지는 못했어. 다 똑같이 다 부족하게 살았어, 하루를. 그러나 그렇게 사는 게 또 잘 사는 거야. 완벽한 사람은 정말 거의 없기 때문에 열심히 살라고 한 그 마음, 그게 정말 수고한 거야. 그랬기 때문에 충분히 노력을 했어. 그러니까 마음 놓고 또 내일을 맞이하길 바라고, 또 마음 놓고 여러분들은 살아가면 됩니다.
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고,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고, 뭐 열심히 살면서 뭐 먹고 싶으면 먹을 수도 있잖아. 그런 것도 좀 돈도 쓰고 뭐 옷도 사 입고 뭐 이렇게 해서 낭비를 해서 괴로울 수도 있고, 나는 왜 맨날 부자가 못 될까 해서 괴로울 수도 있어. 그런데 그게 그런 마음이 공존하고 매일 잊혀지지 않고 다시 되새김질 되는 그런 반복되는 삶이, 그게 이 땅의 삶이야. 삶 자체가 그러기 때문에 그게 숭고한 거야. 그렇게 막 괴롭고 다른 생각도 다른 뭐 번민도 되고 막 계속 그러잖아. 그거를 갖다가 아름다운 삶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응? 너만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. 다 그렇단 말이야. 다 고통 안 받는 사람 어디 있어? 너 땀 흘리고 와서 하루 수고했는데 왜 마음 편하지 못하지? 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. 인간은 자기가 다 내가 지금 터보를 갈고도 만족할 만하게 나는 오늘 열심히 살지 못했다 또 이렇게 생각해. 그래서 우리가 다 그런 마음이다. 사람은 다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불쌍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면 돼요. 아시겠죠? 위대한 사람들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은 정말 위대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10mm 터보의 오일 리턴 호스 12mm짜리를 10mm 볼트로 된 그 유니트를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머플러도 조일 거고요. 12mm 이제 그 EGR 밸브 쪽에 거 조이는 거 보도록 하세요.
자, 이렇게 조였고요. 위에 이제 12mm 조이고 이 부분을 조이는 게 더 바람직하죠. 예, 매니폴드를 꽉 조이고 요 볼트를 조이는 게. 예, 그런데 이제 요런 데는 먼저 조여도 돼요. 요런 데는. 요런 데 먼저 조여도 돼요. 그렇지만 위에 그 매니폴드 조이고 나서 이걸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예 그냥 여기 그 매듭을 아예 저버리는 게 낫겠네요. 어떻게 매듭을 짓냐. 배기 매니폴드가 진동받지 않게 하고 마무리 짓자고요. 딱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조였습니다. 12mm도 이런 식으로 얼른 작업해 버릴게요.
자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시민제 조였고, 아예 반도를 갖다가 꽂아 놔야 되겠죠. 자, 이 호스 반도를 이렇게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오일 필터 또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. 오일은 그 DPF급 또 인터쿨러, 터보 차저 뭐 이런 용도의 오일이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기왕이면 그 DPF급 항상 넣어주도록 하세요. 그리고 고급만 넣어요. 뭐하러 그 싼 거. 근데 싼 거를 하도 길들여지고 익숙해지고 그래가지고 싼 것도 먹혀요. 먹히기는. 근데 싼 거를 팔아갖고 고객을 더 불행하게 만들어주는 거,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렇다고 내가 오일을 비싸게 받냐? 응? 좋은 거 넣고 오일 비싸게 받냐고. 그거 아니잖아. 그러니까 가급적 네 고객 네가 챙겨줘라.
네 고객 네가 안 챙겨주면 누가 챙겨줄 거야? 네 고객 계속 네가 바가지 계속 씌우고 계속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야? 네 고객인데 네 고객을 누가 내가 가서 위로해 주리? 바로 너, 바로 너라고. 자, 대복스 말고 이걸로 12mm를 밑에 카바를 아예 달아버립시다. 그래가지고 마무리 칩시다. 네 가게 단골 손님 많지? 대략 뭐 200명, 300명 된다 치자. 그럼 네가 그 사람들한테 잘해줘야지. 그 사람들은 너한테 바가지 씌우는 재료들이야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너는 잘 하고 있는 거야, 그게.
너는 훌륭한 사람이야. 그런데 쟤는 맨날 오니까 나는 쟤로 인해서 단골이기 때문에 쟤네들로 인해서 나는 그냥 맨날 모든 것을 쟤네들한테 소득을 만들어서 살아야 돼, 이렇게 하는 거하고, 내가 쟤네들한테 좀 어떻게 하면은 좀 부담을 줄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마인드를 갖잖아. 그러면은 삶이 완전히 뒤바뀌는 거야. 삶이 완전히 뒤바뀌어 가지고 정말 막 엄청나게 변하는 거야. 그거를 체험하고 맛을 봐야 돼. 그거를 체험하게 되면은 네 고객이 얼마나 너한테 소중한 걸 알게 돼. 그래서 그 소중한 고객을 잘하게 되는 거야. 뭘로 잘해? 마음으로 잘하는 거지. 마음으로 잘하고 실제로 이런 기계적으로 또 잘해주고 그러는 거잖아. 그러니까 너나 나나 먹고 사는 건 똑같아. 그런데 고객을 보호하잖아. 그럼 진짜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. 그래가지고 뭐 돈 조금씩 조금씩 빼란 말이야. 그러면은 더 많이 벌려. 더 많이 벌리고 더 좋은 일, 돈이 더 하여튼 더 많이 들어와. 그것만 하면 돼. 많이 빼려고 하고 자꾸 빼려고 하고 계속 빼려고 하고 이러지 말고 그냥 가늘게 가늘어도 길게 간다. 그냥 차분히 고객을, 응? 밤늦게 일하는 거 다 보이잖아, 영상으로. 니들 밤늦게 영상으로 보면은 그래 체어뱅 같은 거 바카스 사준다고 무료로 해줄 일이냐? 반바가 축 처진 거 속안에 다 깨진 거를 다 만들어서 해줬는데 그런 정도 베풀어야 돼. 그러는 걸 얘기하는 거야. 그런 정을 베풀지 않고 하는 쪽쪽히 돈으로 아니면 너를 움직일 수 없다. 이거는 참 삭막한 거야. 너는 돈에만 움직여야 되고 돈 없으면 안 움직여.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베풀을 때 베풀어. 응?
그러면 그 고객이 다른 고객을 또 물고 와. 자꾸만 물고 와. 잘해줘도 왜 또 이상한 소리 하고 하는 고객도 있는 수도 있어. 그렇지만 그런데 연연하거나 낙심하지 말란 얘기지. 자, 이렇게 딱 놓고서 대낮같이 밝혀가지고 하자고. 지금 대낮 같잖아, 그지? 대낮 같으니까 이렇게 끼고 하자고. 이제 12mm 볼트를 걸을 텐데, 너트도 있고 장갑은 또 어디 있을까? 너트를 걸고. 자, 그렇게 하고 또 아, 볼트가 부러진 거라. 참.
볼트가 부러져서 참 답답해. 볼트가 부러져서 참으로 답답해. 그래도 어떻게 할 수 없이 볼트가 하나가 부러져 있으니까 그거를 아예 무슨 대안이 쓰질 않아. 그냥 조립해야지 뭐. 왜냐면은 지금 헤드 쪽에 박혀있는 볼트가 부러진 거라 그냥 써야 돼. 한 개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 되잖아. 어쩔 수가 없어.